네, 저 식물도 저 앞에 또 두시면 안 돼요. 보면은 이게 벌어지죠? 예? 벌어지죠? 밑으로 내려가면 이게 사라, 사라져요. 자, 쟤네들이 빨아먹고 있어요. 어, 식물이 내 집에 있는 기운을 먼저 빨아먹어요. 자, 이런 파장에서 어, 아, 내 몸에 암세포가 이미 있는 상태라면은 암이 발전될 수 있는 그런 파장이라고 그러죠. 어, 이런, 이런 크기의 파장이 여기서 산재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어, 경북 어, 구미에 있는 한 아파트에 와 있습니다. 어, 제가 이 집에 들어온 이유는 여기서 이사 오고서 몸이 계속 안 좋아지셨대요. 그래서 몸이 아프신 거예요. 지금 이사 온 지 몇 년 되셨죠?
지금 이사 온 지 한 칠 년 정도.
칠 년 됐는데, 자, 이렇게 이사를 와서 칠 년을 살면서 몸이 젊었, 젊으니까 버텨나다가 이제는 이제 한계점이 다다른 거예요. 그래서 몸이 아파지기 시작하는데, 어, 내가, 어, 이게 왜 이렇게 아픈가 몰라요. 직장에서, 직장생활에서 그렇지 않습니다. 이 집에서, 어, 내가 이 잠을 자면서 만들어진 거예요, 몸이. 그래서 아파진 겁니다. 그 부분을 오늘 해결해 드리러 왔고요. 어, 제가 여기 딱 들어왔을 때 이 높아요, 지대가. 그래갖고 이 기운이 들어오지 않아요. 전혀 들어오지 않고 무지의 기운이 지금 느껴지고 있습니다. 머리 테두리가 상당히 이렇게 띠가 들리면서 약간 눌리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멍하죠. 자, 이렇게 보면은 기운을 읽어보면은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우측으로 가도 아무 반응이 없고 한 바퀴를 돌아도 물론, 어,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어, 이런 자리는 무지라고 해요. 무지. 아, 기운이 닿지 않는 그런 자리고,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는 사람도 그리고, 어, 고인의 집도 지어서는 안 되는 그런 아주, 어, 안 좋은 그런 이, 자리입니다. 이런 기운에는 또 살기가 많이 들고, 살기라는 건 영적으로 다 포악한, 옛날에 살, 살아서도 포악, 포악했던 그런 이 인물들이 죽어서 이런 곳에 아, 들어오면서 살기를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 집이 무섭고, 어, 불안하고, 예, 안 좋아지는 그런, 아, 그런 집들을 만들어 주고 있어요. 자, 한번, 어, 이 집의 기운을 좋게 해서 이 기운을 이 가라앉혀야 돼요. 그래서, 어, 찾아보겠습니다. 이 방향에서, 아, 열두 시를 기준해서 봤을 때 여기 한 네 시경에 위치한 기운이 있어요. 잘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큰 기운이 있습니다. 어, 이거는 어, 바닥에 떨어지는 기운이에요. 그래서 제가 저 밑에 가서 어, 이 기운을 읽어서 찾았습니다. 찾아가지고 이 기운을 돌려서 이 방향으로 오게 할 거예요. 이 높은 방향으로 다 아, 들어서게 에, 기운을 놓게 되면은 어, 지금 이런 에, 답답하고 무겁고 어, 머리가 지금 지끈지끈 아파요. 제가 어, 이런 기운들을 사라지게 할 겁니다. 자, 제가 어, 전면에 기운을 두었습니다. 어, 잠시 후면 어, 기운이 들어올 거예요. 한번 볼까요? 자, 보면은 살살살살 움직여요. 자, 보면은 어, 앞에 가려 있어요, 아파트가. 아, 그리고 이 아파트에는 이 식물이 전면에 가려지고 있습니다. 기운이 들어와도 이 식물이 다 자기네들이 빨아먹기 때문에 어, 이 많이 들어오지 않을 거예요. 자, 보면은 기운이 들어와요. 어, 좀 벌어지죠? 벌어지는데 어, 지금 이 식물들이 있으면은 예, 기운이 좀 빨리고 있어요. 저 앞에서 아, 기운을 어, 이 잘 들어오게 하려면 저 식물을 치워야 돼요. 아셨죠? 네, 저 식물도 저 앞에 또 두시면 안 돼요. 보면은 이게 벌어지죠? 예? 벌어지죠? 밑으로 내려가면 이게 사라, 사라져요. 자, 쟤네들이 빨아먹고 있어요. 어, 식물이 내 집에 있는 기운을 먼저 빨아먹어요. 이 식물들이 어, 내 터에 들어오는, 내 안에 들어오는 기운들을 어, 빨아먹고 있어요. 그래서 어, 기운이 이쪽에서 읽은 거하고 위에서 읽은 거하고 틀립니다. 위에서는 벌어지지만 밑으로 내려면 다시 오므라들어요. 예. 아, 얘들을 좀 치워서 어, 내 집안에 기운이 충분히 들어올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양쪽을 다 어, 벌려서 이렇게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동안 수맥에 대한 공포감을 많이 심어줬습니다. 그 수맥이라는 게 우리 인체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확실한 거는 지구에서 올라오는 자기장이 우리 몸을 피, 이, 지나면서 피해를 주는 거예요. 자, 쉽게 말해서 이 수맥이 예, 파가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이라고 이 잣대로고 이게 삼백 미터예요. 그러면 지각의 두께는 한 이십오 미터, 이십오 킬로미터에서 삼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까지 대한민국에서 들어가면은, 어, 그 정도의 두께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예, 만약에 이 지표면에서 이 정도면은 인간이 읽어낼 수 있어요. 이 정도에서. 근데 이 만약에 물길이 자꾸만 들어가서 깊은 데 있다. 그러면 이 지표면에 예, 밑으로 들어가게 되면 인간이 읽어내지 못해요. 예, 이거는 어, 물길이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 미터, 예민한 사람도 삼백 미터까지도 읽어내고 있어요. 그러나 거의 뭐 이백오십 정도면 어, 맥시멈이라고 봅니다. 그 아래로 내려가면 인간이 읽어낼 수 없는, 예, 그런 적이에요. 소멸되고 자기 다, 이, 이 위로 다 자기장이 어, 그냥 올라옵니다. 이 수맥파 속에 섞여 있는 게 아니라 어, 그런 식으로 다 어, 온다고 보면 됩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죠. 이 물길은 지구의 어, 마그마의 열을 낮추어 들어가는 냉각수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리죠. 어, 지구의 이 냉각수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여기가 잠자리가 되겠습니다. 잠자리에 보면은 이쪽에 머리는 둘 것 같지 않아요. 머리가 이쪽에 많이 둘 겁니다. 맞아요? 자, 여기에 어, 파장, 머리를 두게 되면 한 요 정도에서 어, 백, 벨 거예요. 머리를. 그죠? 한번 볼까요? 여기서 잠을 자게 되면은 어, 잠이 어, 얕은 잠을 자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잠을 자도 어, 얕은 수명에 어, 들게 되고요. 아침에 일어나도 푹 잔 느낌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쪽 한번 볼게요. 와서 보면은 기의 파가 있어요. 그래서 아래로 칩니다. 잠은 얕이 자고 몸은 무겁고, 어, 그렇지 않아요? 예, 맞죠? 예. 여기도 아이가 자는 것 같아요. 이 자리도 한번 볼까요? 여기는 더 예민하게 자요. 잠이 잘 안 들고 예민한 그런 잠자리가 되겠고요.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가 이렇게 형성되고 이렇게 이렇게 어, 그 파장이 있는 그런 형태인 것 같아요. 자, 보면은 기 있습니다. 뭐 엎치락뒤치락 막 일어나기 힘들어하고 막 이럴 거예요. 이런 파장, 우리가 알고 있는 지자기장에서 올라오는 여러 가지 무지개 많아요. 그래갖고 나눌 수 없는 그런 파장들이 엄청 많습니다. 어, 제가 확인한 것만 해도 한 한 백오십에서 이백 가지의 파장을 제가 어, 알고 있습니다. 또 딴 자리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도 잠자리 되겠고요. 한번 볼게요. 여기서 누가 주무시나요? 지금 머리 여기다 두고서 한강 한복판에 주무시죠? 자, 한번 볼까요? 자, 보면은 여기서 출발하고 요 와서 이렇게 흔들어요. 자, 여기서 꿈을 꿉니다. 자, 꿈을 많이 꿔요. 자, 여기 보면은 예, 여기도 몸이 아파요. 몸이 무겁죠?
잘은 못 일어납니다.
잘 못 일어나죠. 몸이 무거웠거든요. 몸이 아프, 아프고, 아, 무거워요. 아, 훔치 얻어 맞은 것 마냥 몸이 무, 무겁고 묵직하게 아프고, 아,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힘들어요. 자, 여기는 아이방인데요. 아이방인데 한번 볼게요.
여긴 기가 있어요. 그래서 얘가 잠을 못 자요. 잠자기가 힘들어요. 그래갖고 바깥으로 나가는 것 같아요. 이쪽 머리를 두게 되면 혹시라도 자게 되면 머리가 이쪽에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얘는 꿈을 꿔요. 예, 이쪽에 두면, 그러고 바로 옆으로 오게 되면 기가 있어서 잠이 안 옵니다. 그러나 이쪽 머리 두면 자는 자는데 꿈을 꿔요. 자, 이 밑으로 내려오면 꿈을 꿔요. 잠은 잘 자요. 그러나 꿈속에 헤맵니다. 그런, 어, 파가 있고요. 자, 이 자리는, 예, 여기서 머리를 둡니다. 그래서 한번 볼까요? 여기는 더 저쪽보다 더 예민하게 자요. 예, 얕은 잠에 아주 잠을 들기도 힘들고, 그래서 바깥으로 나간 것 같아요. 예. 예, 기가 아, 있는데 야, 요, 요 정도예요. 그래서 어, 상당히, 예, 잠을 깊게 잘 수 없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자도 뭐 허리가 아프거나 몸이 무겁거나 하진 않아요. 자, 이런 파장에서, 어, 아, 내 몸에 암세포가 이미 있는 상태라면은 암이 발전될 수 있는 그런 파장이라고 그러죠. 어, 이런, 이런 크기의 파장이 여기서 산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자리에 내가, 어, 암이 만들어지는 요건이 갖춰져 있는 상태라면은 암이 예, 발생할 수 있는 그러한 아주 안 좋은 파장이 있습니다. 이런 자리가, 어, 우리가, 어, 실생활에, 어, 살면서 이런 자리에 우리 몸을 누이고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험한 자리들이 상당히 많고요. 그리고 내가 자면서 숙면에 들고 몸이 편안해지만이 내가, 어, 무병장수하게, 어, 살아갈 수 있는데, 어, 지금 잠자리들이 보편적으로 다 되게 안 좋았어요. 그래서, 어, 여기서 사시면서 상당히 몸이 안 좋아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저를, 어, 제가 내려와 있고요. 어, 그 부분을, 어, 좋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어, 인혈을 가득, 저의 에너지라고 그랬죠. 머리에 압력이 엄청나게 강하게 들어오게 되고요. 어, 그리고 어떤 에너지를 방출해서 이곳에 자기장을 모두, 어, 소멸시키는, 그러나 통과해요. 아래 위는 무조건 있습니다. 아, 제 에너지가 있는 공, 공간만 그 파장이 소멸돼서 없어지는 거예요. 인혈이라는 부분이, 아, 상당히 궁금들 하시는데 이건 저의 에너지예요. 저의 에너지고, 이거는 한번 제 몸의 바깥으로 나오게 되면은 처음에는, 에, 제가 흡수가 되지만 어느 정도 기간이 되면 흡수가 자체가 안 됩니다. 그리고 단단하게 굳고 건물이 나중에 철거가 돼도 이 높이에 저의 기운이 그대로 상주함에 있을 거예요. 에, 제가 없어지는 백 년, 이백 년 후에도요. 자, 이 기운을 모두, 어, 넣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어, 저의 에너지를 가득히 채워놨어요. 좀 전만 해도 움직였어요. 그러나 아무런 반응이 없죠. 어, 지금 어, 제가 어, 이곳에다가 모두 어, 자기장을 없애는 저의 힘, 저의 에너지를 예, 가득히 채워 넣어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놨고요. 어, 제가 또 하는 게 있죠. 터주. 터주는 어, 어느 집이든 다 있습니다. 우리 집은 아니야. 그런 게 어디 있어. 그러나 어, 터주는 어, 존재합니다. 예전에 어, 시골에서 살던 우리는 어, 옛날에 터주를 위하는 이 동짓날 떡을 해가지고 어, 이 각 자리에다가 어, 이렇게 할머님이 어, 떡을 갖다 놓던 그런 풍습이 있어요. 그게 바로 터주신을 위한 아, 그러한 저기가 있고요. 어, 지금 처음 이 침대 <laughs> 큐팅에 저 인형에도 뭔가가 있었어요. 자, 잡아낼게요. 어, 지금 여기 어, 안방에 화장실에도 뭔가가 있어요. 지금 여기 아이가 앉아있는 이 의자에도 뭐가 있습니다. 아마 여기 있으면 애가 가만히 앉아서 못하고 막 몸을 비틀면서 아마 게임을 할 거예요. 예, 아파요, 허리. 그래서 그래요. 아, 여기 의자에 앉아 있어요. 자, 보면은 이, 지금 화장실에도 있어요. 지금 움직이죠. 자, 잡아낼 거예요. 요 의자도 있어요. 여기 의자에 앉아 있으면 허리 안 아파요? 허리 아프죠? 예, 이제 허리 안 아플 거예요, 앉아도. 자, 이렇게 에, 터주도를 모두 해결했습니다. 아, 이 집, 어, 처음에 왔을 때 제가 머리, 머리 이 주위로 띠를 형성하고 눌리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사라졌어요.
아, 지금 편안해졌고요. 하고 좀 전에 냉장고 소리도 약간의 소리가 났었는데 지금은 소리가 좀 줄어들었어요. 자기장이 내 몸을 지나면 나는 상당히 힘들어지고 아파지고 어, 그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앞에 식물들은 다 치우셔야 돼요. 진짜 나의 기운, 내가 먹어야 돼, 내 몸에 흡수가 돼야 되는 그 기운을 아, 뺏기지 않으려면 양쪽으로 다 이렇게 벌려서 어, 벽, 벽으로 다 붙여놓거나 하셔야 됩니다. 이 앞에 전면에 두시면 안 돼요. 자, 이쪽에서 봤을 때, 이쪽에서 봤을 땐 벌어져요. 벌어지죠? 근데 이쪽으로 들어와서 저 식물들 있는 데서는 오므라들어요. 왜냐면 쟤네들이 쭉쭉 빨아먹고 있어요, 지금. 자, 이렇게 에, 어, 경북 구미에서 어, 지구 수맥이었습니다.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